아유, 나 엄청 바빠. 근데 이 파마만 잘 나오면 돼. <laughs> 지금 이 파마가 잘 나와서
아, 파마는 잘 나와. 원장님.
지금 남편이 지금 덮칠 수 있게끔 만들고 둘째를 낳아야 되는 게 문제인데 지금.
그러니까 원장님 이쁘게 안 하면 나 둘째 안 생겨.
그러니까
응, 응.
지금 다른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또, 아,
지금 머리도 잘 나와야 되고 지금.
이게 진짜 애 키우니까 머리 관리할 시간이 아예 없더라고요.
그래?
또 머리도 많이 빠졌고 또
그렇죠. 그러니까 다 빠져서 와가지고 아유.
개털돼서 안 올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머리도 잘 나와야 되는데 파마만 잘하면 되지 뭐.
예, 맞아.
아유 씨.
근데 저번에도 파마 잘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집에서 드라이기도 안 해도 <laughs> 그냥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잘 나올 거야.
그러니까 회사 다니는데 다들 파마 한지 얼마 안 됐냐고 그런 얘기 해가지고 좋더라고요.
둘째를 갖게 하려면 무조건 이뻐야 되니까.
머리 감고도 이뻐야 돼. 근데 주말 예약하기 너무 힘들어, 원장님.
아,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거예요, 도대체?
그 원래 손님들은 다 예약 잡기 힘들다고 하고 다 그런 거지.
아니, 근데 그냥 다른 데도 그냥 길 가다가 그냥 로드에서 그냥 가도 다 해주는데 사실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요.
아, 이 머리는 쉽지 않지.
응, 워낙 얇고 또 숱도 많이 없고
아, 얇고 손상도 많고 쉽지 않지.
잘 쳐져서 머리가. 응, 그래서 다른 데 갔다가 막 녹은 적도 있어가지고 못 가겠더라고요.
이 은평 자체에 정말 아이가 정말 많지.
애가 많지 않아요? 맞아. 여기가 산이 근처에 있어서 그런지 뭔가 애 키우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치? 그래요?
예, 예.
진짜 아우, 애기 엄청 많아, 은평은.
문화센터가 접수하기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살기 좋게 해놨나 봐.
예. 문화센터도 은평구 갈 데가 많잖아요. 롯데몰도 있고 이마트도 있고 스타필드도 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갑자기 은평 홍보까지 하는 거야?
좋아요.
어? 오늘 새벽에도 어떤 손님 임신해가지고 예약 취소한다고 문자가 왔는데.
아, 진짜? 아, 그쵸. 임신하면 안정기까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유튜브를 통해서 진심으로 축하드림을 전해드립니다.
<laughs>
<laughs> 어때 이런 거?
좋죠.
좋네.
누군지 모르지만.
누군지 모르지만 새벽에 예약 취소하신 우리 고객님 축하드립니다.
예, 진짜. 근데 이게 되게 임신하면 머리 진짜 하고 싶어요.
아우 진짜?
임신하면 화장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하니까. 막 파마 염색 너무 하고 싶은데 20주에만 할 수 있으니까 또.
그분도 나한테 메시지를 남겼어.
아, 진짜요?
12주 후에 올게요.
안정기 돼서 와야지.
진짜 그런 게 너무 웃긴 것 같아.